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잘 보내셨나요? 주말 잘 보내셨고 오늘 벌써 화요일이네요. 시간 굉장히 빠른데 벌써 6월이기도 하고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모두 힘차게 공부는 끊임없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저번 시간에 실수의 대소에 관해서 정리를 했고요. 굳이 지금 복습을 하지 않고 바로 다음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수의 절대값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실수의 절대값. 절대값. 이 절대값이란 말만 들어도 뭔가 절대적인 느낌이 나지 않으세요? 네. 딱히 그러신 느낌이 들지 않으셔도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자, 일반적으로 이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수직선 위에서요. 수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근데 실수 A라는 게 있겠죠. 실수 A. 실수 A가 원점 사이, 원점. 즉 여기가 0이라고 해볼까요? 근데 실수 A가 뭐 양수라고 해볼까요? A가 있어. 그러면 이게 떨어진 거리, 이 떨어진 거리를 기호 이렇게 절대값은 양쪽 짝대기 이렇게 그어서 나타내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요, 이게 음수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0이 있고 여기가 A가 있다고 합시다. A가 음수라고 쳐요. 그럼 이 거리 또한 A가 되는 거죠. 절대값 A가 되는 거니까 이게 음수이든 양수이든 간에 상관없어요. 절대값이라는 건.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만약에 절대값 2는 2죠. 그냥 2가 0에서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2고, 그럼 마이너스 2도 절대값은 2입니다. 얼만큼 원점에서 떨어져 있느냐가 중요한 거니까요. 여기서 부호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절대값 a를 계산할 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두 가지. 자, 첫 번째는요, a가 0보다 이상일 경우, 0 이상일 경우와 a가 0보다 작은 경우가 있겠죠. 그쵸? 자, 이럴 때는요, a가 0 이상일 경우에는요, 그냥 a예요. 이 값이. 이해되시나요?
이 절대값 a라는 게 이 안에 있는 숫자가 0 이상이면은 그대로 a라는 거예요. 0이면은 그대로 0이죠. 2면은 2만큼 떨어졌으니까 그대로 2죠. 3이면 그대로 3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대신에 마이너스일 경우에 봅시다. 자, 저희가 아까 0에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떨어졌을 때 그 거리 자체는 마이너스지만 거리 자체는 2라고 나왔어요. 즉 여기 안에 있는 숫자가 음수일 경우에는요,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요, 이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요. 이해되세요? 이 a가 음수면은요, 앞에 음수를 붙여서 나와요. 그럼 이 자체가 뭐가 될까요? A가 음수니까 이 자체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요, 이 자체는 양수가 돼요. 즉 여기는 1번과 2번, 1번과 2번 모두 이 절대값을 씌워졌을 때 이걸 바깥으로 꺼낼 때는요, 무조건 양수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0이면 0이고요. 네, 이해가 되었을 거라 생각해요. 이게 정의예요. 1번 정의. 절대값의 정의입니다. 그 다음에 2번 절대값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절대값의 성질이 있겠죠? 자, 임의의 실수 a, b에 대하여, 자, 1번 성질, 절대값 a는요 0 이상이에요. 그리고 마이너스 a하고요, 절대값 a하고요 똑같아요. 자, 보세요. 왜 그러냐? 절대값 a는요 어떤 값이잖아요. 그죠? 어떤 값이에요. 0일 경우에는 0이 나오지만 0이 아닐 경우에는 어찌 됐던 간에 이거를 양수로 만들죠. 1번도 양수였고 2번도 양수였어요. 여기서요. 즉, 이 절대값 a는 0일 수도 있고요, 그거보다 클 수도 있어요. 그 자체로는요. 그리고 이 절대값 안에 숫자가 양수든 음수든 간에 절대값을 씌워주면은 그 값은 같은 거죠. 2번 절대값의 제곱은요, 그냥 제곱하고 똑같아요. 어차피 양수가 나올 거거든. 그렇죠? 그 다음에 3번 절대값 안에서의 곱은요, 절대값끼리의 곱과도 동일합니다. 그쵸? 어쨌든 양수니까. 그리고 4번 곱도 이렇게 성립이 되면 나눗셈도 성립이 되겠죠?
자, 이렇게 A, 이렇게 B, 이렇게 성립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어때요? 뭐 지금 이렇게 이론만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아요. 그런데 저도 고등학교 때 이 절대값에 대해서 한참 헤맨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지금 문자로 간단하게 나왔을 때는 모르는데 되게 복잡해지게 뭐 수식도 걸려 있고 그렇게 되면은 되게 복잡해져요. 하지만 이렇게 먼저 기초를 잘 쌓아두시면은 문제를 푸는데 그렇게 많이 헷갈리시지 않을 거예요. 일단 포인트가 뭐다? 이 절대값 a는 무조건 양수예요. 원래 이 절대값 a는 절대값이라는 것 자체가 이 원점하고 떨어진 거리를 나타내는 개념에서 출발한 거니까 마이너스 2 절대값도 2, 2의 절대값도 2니까 0의 절대값은 0이겠죠. 항상 안에 있는 수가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안에 있는 수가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양수가 둘 다 만들어진다. 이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성질은 뭐 사실 그렇게 달달 외워달라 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뭐 달달 외우지 않아도 그렇게 뭐 느낌적으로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곱, 제곱도 그냥 제곱이랑 똑같고 곱이랑 나눗셈도 나눠서 할 수 있다. 각각 나눠서 할 수 있다. 그리고 절대값 a는 항상 0 이상이다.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a 절대값이랑 a 절대값이랑 똑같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보기, 뭐 예시 문제라고 할까요? 예시 1번, 예시 1번. A가 2래요. A가 2일 때 다음 식을 구하래요. 절대값 A 더하기 A 마이너스 1 더하기 A 마이너스 2 더하기 A 마이너스 3 절대값 더하기 A 마이너스 4 절대값이에요 다. 되게 글씨 이상하죠? 글씨 알아보실 수 있겠나요? A 더하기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3, A 마이너스 4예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2를 넣어봅시다. <coughs> 죄송합니다. 2를 넣으면 절대값 2, 그죠? 그대로 넣으면 2 넣으면 1, 2 넣으면 0이죠. 2 넣으면 마이너스 1이네. 더하기 2 넣으면 마이너스 2네요. 그쵸? 이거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2, 2 그대로 나오고 1 그대로 1 나오고 0은 0이죠. 자, 마이너스 1이에요. 이 부호 생각하지 말라고 그랬죠. 원점과 떨어진 거리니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또 붙여서 나오면 1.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또 붙여서 나오면 2. 얼마예요? 2, 3, 4, 6. 답은 6이 됩니다. 어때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죠? 굳이 제가 이 마이너스 절대값 1과 절대값 마이너스 2를 앞에 마이너스를 안 붙인 이유는 앞에서부터 계속 설명을 해왔기 때문에 굳이 여기 앞에서 또 뭐 이렇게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돼서 플러스 1이 되고 플러스 2가 된다 이렇게 굳이 말씀을 안 드렸어요. 다 여러분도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이 실수의 절대값에 대한 이론과 간단한 보기 문제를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제 멘트 아시죠? 네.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